이백팔십팔 다시 이 번 봅시다. x에 대한 부등식 저렇게 있는데요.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개수가 일곱 개일 때 자연수 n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럼 이거는 뭐 약간 부등식 문제인데 일단 지수를 보니까 위에 지수를 좀 분리시킬게요. 이에 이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에 이의 x제곱 플러스 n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인수분해가 되네요. 이, 일, 엔 일 하고 마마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결국 이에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랑 이의 x제곱 마이너스 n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니까 결국 이의 x제곱은요 n보다는 작거나 같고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이분의 일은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정수의 개수가 일곱 개가 된다니까요. 일곱 개가 정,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가 일곱 개 되니까 x는 일단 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오까지 되면 되겠죠? 오까지. 그러면은 내가 여기 안에 지금 이의 다섯 제곱까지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요. 아, 결국 n은요 이의 다섯 제곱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알았죠? 이의 다섯 제곱도 되고 이의 여섯 제곱 전까지는 아무거나 다 되는 거죠. 정수의 개수가 일곱 개 들어가려면. 그러니까 뭐야, 삼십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육십사보다는 작아야 돼요. 왜냐면 n자리에 이렇게 이의 여섯 제곱이 들어가는 순간 x값이 여덟, 여덟 개 되거든요. 육도 들어가, 들어가 버리니까. 그러니까 얘는 안 되고, 아, 결국 육십삼까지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자연수 n의 최대값은 육십삼이 되겠죠.